무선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엘이디 드디어 어, 빅데디 엘이디 버전이 출고됐습니다. 자, 제가 동영상을 찍을게요. 그리고 세팅하는 거, 그리고 배터리가 선생님께서 이제 삼천, 사천, 오천 넘어갔는데 이제는 육천 밀리리터로 넘어갔죠. 육천삼백 밀리리터로 해가지고 제가 같이 이제 세팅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 동영상은 저 유튜브 올라갈 거니까, 올라갈 거니까요. 우리 회원님께서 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독립전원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는요, 배터리 나중에 필요한데요. 이 배터리를 쓸 경우에는 이제 배터리를 따로 별도로 사용하지만 이 제품은 수신기에다가 바로 꽂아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사용하느냐? 자, 먼저 수신기를 얘를 빼서 수신기를 이렇게, 자, 이렇게 빼서 가위로 자릅니다. 전투 가위로 자르고, 자, 전투 가위로 자르고 한 다음에 이거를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제 붙입니다. 아, 그럼 물에 들어갈 거예요?
그쵸.
물에 들어갈 거예요?
들어갈 수도 있죠.
물에 들어갈 거면은 이걸 빼고 해야 되는데, 그럼 일단은 지금 당장은 물에 들어가지 마시고요. 일단 일반 주행만 먼저 하시는 걸로 하세요. 그러면요, 물에 들어가려면은 얘를 이제 비닐봉지에 싸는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얘를 가지고 뺐다 꼈다 하면 좀 귀찮을 수 있어요. 일단은 물에 안 들어간다는 일단은 조건으로 해서, 물을 안, 안 한다는 조건으로 해서 일단 얘를, 아, 일 채널, 일 채널은 서보. 자, 일 채널은 서보를 일 채널에 꽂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채널은 변속기. 그 다음에 삼 채널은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삼 채널은 요거 팬, 예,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남은 채널에다가 얘를 꽂습니다. 남은 채널에다가 얘를 꽂아줘요. 얘가 무엇이냐? 어, 저겁니다. 그 엘이디 작업할 때. 그럼 일단 전기를 다 전기래. 배터리를 전원할 때 켜보면요, 이게 그 배터리 독립 전원하지 않고도 이 수신기 배터리 가지고도 이제 나와요, 불이. 자, 그리고 여러분들 비밀이 하나 있죠. 가운데 선을 빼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면요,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이면 삼 번을 일 번을, 일 번을 삼 번으로 빼잖아요. 그러면요, 속도가 더 빨라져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안에 좀 집어넣고 정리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이 안쪽에 집어넣으면은 이제 안테나가 이제 살죠. 방수, 완전 방수하고 할 때는 이게 필요 없죠. 그렇지만은 우리 형님께서 이제 그 엘이디 작업하고 여름에 할 거니까 여기서 저 수신기를 만약 살린다 그러면은 수신기 선을 이렇게 세워서 요거 방수 비닐 나중에 쓰면 되고요. 이걸 꽂아서 이렇게 꽂으면은 이제 안테나가 세워지겠죠. 안테나. 혹시 라이터 있으세요? 라이터 있으시면은 여기 낄 때 걸지 않고, 아, 지금 괜찮다. 여기 위에 통 있으니까 괜찮네요. 어, 자, 원래 라이터 있으면은 이걸 구부리면 좋거든요. 근데 일단 피고 할게요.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 안에다가 배터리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자, 육천삼백 밀리리터짜리 용량 무지만한 거죠. 자, 집어넣고, 자, 얘도 착 집어넣고, 그 다음 위에서 꽂고, 얘도 꽂고, 그 다음에 바디핀으로 배터리를 고정시킵니다. 이렇게. 자, 고정시키고, 자, 그 다음에 전원을 X자로 이렇게 X자로, X자란 말이 뭐냐면요, 전선이 너덜 가까운 쪽 말고 일부러 먼 쪽을 해, 선택해 가지고 전선이 너덜너덜하지 않게끔 하는 거예요. 틱 소리 나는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얘가 어, 배터리에 남, 변속기 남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조종기 아까 좀 배터리 넣으셨죠? 자, 넣어주시고요. 자, 전원을 킵니다. 얘부터 조종기부터 짠 켜고 얘를 땅 키면은 띠띠띠띠 거면서 오른쪽에 지금 바뀌었네요. 그쵸? 자, 오른쪽에 바뀔 때 어떻게 하랬죠? 자, 일 채널을 큰 버튼 누르면요, 커서가 생겨요. 그래서 얘를 하나, 둘, 셋, 네 번째, 세 번째죠. 세 번째로 가서 일 채널이 좌우거든요. 얘를 눌러서, 그쵸?
리버스.
얘를 누르면 안에 들어가서 얘를 오, 오른쪽 옮겨서 돌려요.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입력. 그 다음에 오른쪽 이쪽에 엥 소리 나잖아요. 소리가 너무 세잖아요. 그쵸? 얘가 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자, 이번에 이 포인트를 가가지고 다시, 그렇죠.
음, 타각 조절하는 거야?
타각의 양을 조정하는 거죠. 팔십 퍼센트로. 팔십 퍼센트로. 그거 맞나요? 들어보세요. 띵 소리 안 날 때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게요. 칠십오 퍼센트. 어차피 해도 더더더더 갈 수 있지만 칠십오 퍼센트로. 자, 칠십오 퍼센트로. 칠십오 퍼센트로 딱 좋아요. 칠십오 퍼센트. 칠십오. 반대쪽도 칠십오.
어, 이것도 그렇게 하고 있네.
조절 잘 죽이죠, 조종기. 그쵸?
어, 좋네.
그잖아요. 그 다음에, 그렇죠. 좋아요. 당겨보세요. 우리 회원님께서 한 십 년 전에 올려보세요. 당길 때. 자. 앞뒤가 바뀌었네요. 앞뒤가 바뀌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누르고. 자, 이 리버스에서, 어, 일 채널이 아니라 이 채널, 이 채널에 가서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반대쪽으로. 그래서 눌러요. 그러면 앞쪽으로 갈 거예요. 오케이? 자, 조절하고 내려올 겁니다. 자, 전화 좀 부탁드릴게요. 네, 돌렸고요. 일단은 배송문이라든가 기술문인데, 지금 기술문이 요, 요 동영상은 음, 일 년 보니까 한 만 명 정도 보시더라고요. 만 명을 위해서 우리 회원님께서 어, 급한 내용 있으면 게시판에 글 남기시면 다 답변을 꼭 드릴게요. 제가 중요하게 지금 세팅하기 때문에 오프라인 세팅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이걸 빼놨어요. 뭘 빼놨냐? 자, 이게 뭐냐면 히, 노트에 너트. 이 너트를 뺀 이유는 뭐냐면은 회원님께서 기본적으로 가는 것보다 이 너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록타이트를 이거 발라놓잖아요. 이게요. 록타이트 보세요. 록타이트. 이거를 발라서 이제 묶으시면은 좀 더 이제 안 풀리니까 좋겠죠. 너트를. 예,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너트를 넘겨가지고 이제 돌립니다. 달달달달 돌려서.
이거 휠이 알루미늄이에요?
알루미늄. 아니요. 저기, 이거는 메끼 붙어 있는 거죠. 저거죠. 크롬 도금. 예, 도금인데 크롬이라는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일반 도금. 자, 돌리고. 지금 여러분도 동영상 볼지 모르겠지만, 안 볼지 모르겠지만 지금 일일이 찍고 있어요. 이렇게요. 자, 바퀴 네 개를 다 풀어야 됩니다. 이거를. 자, 두 번째. 두 번째 너트 잠가주시고요. 자, 너트 잠가주시고요.
자, 자, 이런 시간이 다 이게 지금 급하다고 해서 너무 급하게 굴리시면 안 되고요. 이런 시간을 다 이 시간을 지내야지만이 차가 더 완벽하게 세팅이 되는 거죠. 자, 돌리시고요. 안쪽에서 하세요. 그 다음에 너트 또 이거 기름 발라주고요.
저 다른 데는 너트 풀릴 일이 없죠?
너트 풀리면 딱 한쪽 있어요.
어디요?
안쪽에. 그것도 제가 해드릴 거예요. 너트가 어, 이 구동계통에는 이 차가 떨림이 있어요. 덜덜덜덜 떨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미리 방지하는 거예요. 그, 그 번데기 볼트라고 하죠. 번데기 볼트. 자, 번데기 볼트.
음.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게 나갈 때요. 출고 나갈 때 번데기 볼트 이런 것도 다 또 한 번씩 손을 봐요, 제가. 예, 나갈 때 저도 판매하지만은 저도 유저 출신이기 때문에 그 어디 어디가 나갈 거를 미리 예상하고 나갈 거를 이제 안 나게끔 테스팅해서 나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또 혹시나 그래도 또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것도 여러분들 공구라든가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또 하는 거예요. 이게 손으로 조이고, 예.
그 록타이트, 록타이트 하나 챙겨주세요.
예, 이제 해드릴게요. 배터리야.
앞에서 그때 한번 올려가지고.
예. 그렇죠, 록타이트. 예, 당겨서 힘, 힘, 힘. 자, 그럼 이제 바뀌는 게 안 풀릴 거예요. 그렇죠? 근데 딱 하나, 제가 딱 하나, 한, 한 부분이 어디냐면요. 센터 부분, 센터. 자, 이 점 오 밀리미터짜리 볼 있어요. 이 점 오 밀리미터짜리. 이 점 오짜리 볼 있어요. 자, 이 점 오 밀리미터 볼을요. 얘를 차 뒤집어요. 그러면 이 앞쪽에 보시면요. 이 앞쪽에 보시면 이 구동이 혹시 차 돌아가면 안 되니까 핀 부러지니까요. 끌게요, 일단. 여기 보시면 여기 번데기가 있거든요. 번데기. 이 차 돌려가지고요. 옆에 보시면 번데기 있어요. 여기 번데기 요거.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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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또 이거를, 이걸 살짝 돌릴 거예요. 살짝 돌리면, 어, 풀리죠? 풀리면은 얘를 빼요. 이렇게 살살살 돌려서. 이건 여러분들 오프라인 상으로 나오지만 여러분들 제가 없더라도 제가 만약 여러분 실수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이 없게끔 자, 록타이트를 살짝 발라주셔가지고 얘를 대각선으로 바퀴를 내려야 됩니다. 앞바퀴, 앞바퀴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내려서 얘를 번데기를 살짝 조여서 번데기를 조입니다. 이렇게 살짝 조여주세요. 이렇게 살짝 조여주시고 맨 마지막에 어느 정도 돌린 다음에 한, 한 열 바퀴 정도 돌면 바퀴가 조여요. 그래서 힘! 힘! 그 다음에 딱 놔요. 그러면은 바퀴가 오케이. 자, 돌아가죠. 이렇게. 자, 센터로 잘 가죠. 이렇게 되면 이제 안 풀려요. 이렇게 되면 안 풀리고 뒤쪽 부분 같은 경우도 있는데 뒤쪽 부분보다는 앞쪽 부분이고요. 그 뒤쪽 부분까지 한번 할 때 같이 할게요. 뒤쪽 부분 하려면은 이거는 대각선으로 돌려야 돼요. 아, 얘는 이거 바퀴 풀고 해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 바퀴 풀고요. 여러분 이런 경우 없죠. 대부분 그냥, 그냥 출고되잖아요. 저희 알씨라이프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이제 문제 없게끔 다 해드리고, 혹시 해드려도 여러분들 제가 또 다시 또 세팅 해드릴 거예요. 여기도 번데기 보이죠? 번데기. 이거는 공장에서 하더라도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야 돼요. 이 차 말고도요, 뭐 백만짜리도 그러고요. 여러분들 아시죠? 세비지 플럭스라고 백만짜리 넘는 거. 걔네들도 다 풀려요, 이거요. 근데 안 풀리게 하려면 미연에 방지해야 되겠죠. 저 여기 있죠, 이 부분. 번데기가 있는데 살짝 그, 이, 그, 코, 이 뭐냐 록타이트를 아주 살짝 불렸기 때문에 듬뿍 발라가지고 빠지지 않게끔 해야 돼요. 만약 빠질 것 같잖아요. 그러면요 이걸 또 조여주거나 다시 분해 조립할 경우에는 이런 볼렌치 쓰면 안 돼요. 그때는 이 볼렌치 쓰면 안 되고요. 직각으로 된 거 있어요. 육각으로 된 거. 이제 그걸 가지고 탁 힘을 줘서 풀어야 돼요. 번데기는 좀 조심해야 돼요. 이거 볼렌치 사용할 때는요. 힘 조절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조이면은 이제 나는 이 차에 대해서 아 출가가 돼도 회원님한테 회원, 회원님 품에 가서도 출, 어, 잘 주행이 되겠다라고 저는 안심하고 맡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조였습니다. 이렇게 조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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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고. 자, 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상태는요 바로 이제 주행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자, 그럼 바디. 자, 에브리바디. 자, 에브리바디. 자, body를 이거 주신다. 아, 그 전에 여기 보시면 요거 아까 흔들흔들 거리니까 제가 케이블 타이로 고정한다고 했잖아요. 자, 케이블 타이로 고정해서 이 전선들 너덜너덜거리는 전선들을요 좀 정리 한번 살짝 할게요, 여러분. 자, 지금 이천십오 년도 최초로 나가는 알씨잼표, 알씨잼, 어, 엘이디 시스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는 이따가 일, 일 부 말고요, 이 부 올라가서 이제 우리 회원님도 같이 친구분은 같은 차를 또 다른 차를 사셨군요. 다른 차 샀기 때문에 그 차하고도 비교하면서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엘이디 정리해가지고 이제 이게 해놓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전선 정리하고, 그리고 저희들의 또 우리 그 삐삐 있잖아요. 삐삐 형님께서 아까 삐삐 하셨잖아요. 자, 삐삐도 삐삐 삐삐가 필요하죠. 두 개. 자, 마찬가지로 케이블 타이 두 개만 더 주겠어요? 자, 이 삐삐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배터리가 있는지 없는지 알, 알려주는 겁니다. 삐삐. 자, 잘 보시나요? 오, 잘 보이세요? 오. 자, 가까이, 가까이. 자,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자, 이걸 배터리가 있는지 없는지. 자, 누르시고, 자, 몇 번 누르냐? 열한 번 누릅니다. 열한 번 누르면은 삼 점 영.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오케이. 삼 점 영. 삼 점 영으로 해서 바, 배가 고프다. 그러면 삐삐 울려줄 거예요, 얘가요. 나 밥 줘! 라고 이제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충전을 바로 하셔야지. 거기서 나 좀 더 너 가지고 놀래 하다가 배고파 죽어요. 그러면은 얘가 배신을 때리죠. 예. 배터리가 배신을 때리기 전에 여러분들 항상 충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안 빠지게끔 이렇게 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야, 자, 몇 번, 몇 번 누른다고 했죠? 자, 열한 번이죠. 자, 기본 투차 기본에서 누릅니다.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번. 삼 점 영. 오케이. 콜. 자, 좋습니다. 주위에 좀 지저분해도 양해해주세요, 여러분. 항상 동영상 찍다가 보면요, 아주 그냥 주위가 이렇게 좀 지저분해지는 걸 느끼는데, 이거는 이제 양해를 해주세요. 자, 세팅 들어갔습니다. 이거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요, 저는 진짜 형님이 나가서 이제 주행해도 괜찮아요. 자, 남는 선. 이 선은 무엇일까요? 이 선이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이 배터리 body죠, body. Body. 예. Body를 해서 꽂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건 맨 마지막에 이제 챙겨드릴게요. 그래서, 자, 불이 지금 안 들어온 상태죠? 자, 자, 이제 보세요. 불이 안 들어오죠? 이제 전원을 넣습니다. 이제 전원을. 자, 자, 이렇게.
자, 전원이 어디 있죠? 전원? 전원이 어디 있을까요? 전원이, 자, 바디를 잘 꽂고, 자, 바디 전원을, 여기, 여기 전원 있죠? 전원. 전원을 키면은, 와우. 보이시죠? 엘이디. 죽이죠? 엘이디. 자, 멋진 엘이디가 앞뒤로 나옵니다. 이게 바로 착한 몬스터 엘이디 버전이 탄생하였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엘이디 버전은요, 저녁에 일곱 시, 여덟 시 딱 돼서 저녁에 보면요, 엄청나게 멋진 그런 바디예요. 이게 착한 몬스터 엘이디 버전. 사이즈는 우리 형님 요거. 자, 들어보세요. 자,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오, 크죠? 작지 않아요. 작지 않아요. 작지 않아. 그리고 엘이디이기 때문에 앞뒤로, 어, 선생님 좀 패션쇼 좀 해보셨는데 약간 그 예술적인 감각이 있으시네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세팅하고요. 나머지 이 탄, 아, 이건 이 탄이나 삼 탄 올라갈 때는요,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식이 세팅 들어야 됩니다. 신식이 세팅. 자, 요 신식이 세팅 준비하고 있죠? 여기. 오케이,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짠, 짜잔. 엘이디 버전입니다. 이천십오 년 착한 몬스터 빅데디 엘이디 버전, 엘이디 버전이었습니다. 오케이.